안녕하세요. 광주 유로진남성의원 원장 이현승입니다. 오늘은 발기부전 치료 중에서 수술적 치료 방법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비수술적 치료로 발기력이 충분히 회복되지 않거나 사고나 질환으로 인해 더 이상 발기가 어려운 상황일 때 고려하게 됩니다. 특히 기존의 약물치료나 주사치료 등을 시도했음에도 만족스러운 개선이 어려운 경우에 수술적 접근을 검토하게 되는데요. 수술을 통해 삽입하는 보형물 중 하나인 굴곡형 보형물은 안에 단단한 구조가 있어서 평소에는 구부렸다가 관계 시에는 펴서 사용하는 형태입니다. 구조가 단순해 수술 시간이 비교적 짧고 조작법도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늘 접혀 있다가 펴는 방식이라 발기가 약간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. 반면 팽창형 보형물은 음낭 안에 삽입된 펌프를 눌러서 발기를 유도하고 필요 없을 때는 이완시키는 방식입니다. 굵기와 강직도를 조절할 수 있고 실제 발기와 유사하게 작동하여 발기 시 자연스러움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요. 다만 구조가 비교적 정교해 수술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발기부전 수술은 각각의 보형물 방식에 따라 특징이 다르니 본인의 상태와 생활 패턴을 고려하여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어떤 방법을 택하시든 수술 전후 관리를 잘 받으시면 원하시는 방향으로 발기 기능 개선을 도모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